안녕하세요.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읽샘입니다. 오늘은 수학을 잘하게 만드는 단 하나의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 단 하나의 습관이 뭘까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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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트 정리입니다. 수학은 절대로 머리로 푸는 학문이 아닙니다. 우리 두뇌는 거미줄처럼 막 얽혀 있지만 수학은 논리적으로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서 결론이 나옵니다. 따라서 손으로 노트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를 해야 문제를 깔끔하고 쉽게 풀 수 있습니다. 또한 손끝에도 두뇌가 있다고 하죠. 여러분 손으로 정리하면서 푼 문제는 잊지도 않고 오래오래 기억하게 합니다. 따라서 가장 중요한 습관, 노트 정리 기억해 주세요. 이번에는 노트 추천 한번 해볼게요. 사실 여러분이 쓰는 모든 노트가 다 좋아요. 특히 중학년용 노트가 가장 좋습니다. 중학년용이라는 건 시중에 노트를 사러 가면 노트에 이렇게 써 있어요. 몇 학년에서부터 몇 학년까지 써라 이런 게 써 있는데요. 이렇게 1, 2학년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칸이 커요. 얘는 너무 칸이 크고요. 그 다음에 중학년용 노트를 보면 이 정도예요. 한 칸이 0.8cm 정도 같은데요. 이 정도 노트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보다 더 올라가는 고학년용 노트 같은 경우에는 훨씬 더 그 칸이 작기 때문에 문제를 풀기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이렇게 중학년용이고요. 저는 수학 노트를 풀 때 이렇게 풀라고는 하지 않아요. 꼭 이렇게 반을 접어서 반을 나눠서 풀라고 하는데 반 접고 줄치기가 너무 귀찮다 하면 시중에 정말 많은 수학 노트가 나와 있거든요. 그 수학 노트 사시면 됩니다. 저의 최애 수학 노트는 무엇이냐? 짠! 이 노트예요. 그냥 네이버에서 검색을 했고요. 이 노트가 좋은 이유는 뭐냐? 먼저 이렇게 두 가지로만 나누어져 있어요. 시중에서 파는 많은 수학 노트가 4개로 쪼개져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근데 4개로 쪼개져 있으면 안 좋은 게 문제를 풀 때 여기 몇 줄만 풀었는데 이만큼이 남았어. 아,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고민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4개로 되어 있는 노트는 보통 줄이 없는 경우도 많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가운데 줄만 있는 걸 사시는 게 좋고요. 저는 이 노트가 마음에 드는 게 학습 내용을 쓰고 날짜를 쓰는 거 이 부분도 좋지만 여기에다가 번호를 쓰는 것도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이 노트를 추천합니다. 노트를 방법에 대해서 좀 더 이야기를 하면요. 번호는 항상 써주고요. 여러분이 이렇게 노트를 봤을 때 왼쪽에는 식이나 그림을 그리고 정리하면서 푸는 쪽입니다. 그 다음에 이쪽으로 봤을 때 왼쪽은 여기에다는 계산을 하세요. 예시로 저희 아이가 쓰고 있는 수학 노트를 한번 가지고 왔어요. 그 아이가 쓴 부분을 잘 살펴보면 여기에 이제 페이지하고 번호를 썼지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문제를 쓰고요. 문제에 대한 설명은 이렇게 썼어요. 그리고 살펴보면 이쪽에는 무조건 계산만 했어요. 아이들이 계산 때문에 어디다 해야 할지 이런 거 고민하고 부분도 해결이 되고요. 쭉 글을 써가는 것도 해결이 됩니다. 수학을 이렇게 풀 때도 구하는 게 뭐지, 힌트가 뭐지 라고 하잖아요. 아이가 어느 정도 익숙해질 때까지는 이렇게 써주는 것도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 생각을 정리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제 저랑 같이 문제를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시 문제를 하나 가지고 왔는데요. 5학년 1학기 4단원 약분과 통분에 있는 문제 가져왔습니다. 문제를 먼저 읽어보면요. 7분의 1과 3분의 2 사이에 있는 분수 중 분모가 21인 기약분수를 모두 더하면 얼마인지 쓰세요 라고 했어요. 문제를 번호를 쓰고요. 오늘 날짜를 써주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날짜를 써주고요. 문제를 풀면 간단하게만 써줘도 돼요. 하지만 여기서 하나 팁은 분모는 꼭 이렇게 써주세요. 구하라는 건 기약분수를 모두 더해봐라. 힌트는 이 사이에 있다. 힌트 하나는 얘인 기약분수다 라고 했어요. 우리가 이 사이에 있으니까 먼저 통분해야겠죠. 7분의 1과 3분의 2를 통분하는데 이제 이쪽에다 계산을 해주랬죠. 7하고 3. 얘네 둘 다 나누어지는 거 없죠? 그러면 얘네 둘이 곱해가지고 최소공배수를 구하면 되네요. 3, 7에 21. 그러면 21분의 21분의가 되고 여기에다 3 곱했으니까 여기도 3 곱하면 3. 여기다는 7 곱했으니까 여기도 7 곱하면 7 이렇게 되네요. 그럼 이 안에 있는 수는 모두 한번 써볼게요. 21분의 4, 21분의 5, 21분의 6 이렇게 있네요. 그런데 이 중에서 기약분수라고 했으니까 기약분수라는 건 더 이상 약분이 되지 않는 분수를 말합니다. 위아래 약분이 안 되는 거 찾아보니까 얘는 3으로 약분이 되네요. 7. 그 다음 이 둘은 약분이 되지 않죠? 그러니까 이 둘을 말하고 이 둘이 더한 값을 쓰라고 했어요. 더하면 21분의 9. 약분이 되네요. 3, 3, 9, 3, 7에 21. 정답은 7분의 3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깔끔하게 정리하고요. 또 문제를 풀 때 보면 2번 문제를 여기다 바로 시작하면 우리가 나중에 헷갈릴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 칸 정도 띄고 그 다음에 2번 문제 필요하고요. 계산은 그냥 여기다 마음껏 하세요. 2번 옆에 2번 계산을 해줘도 됩니다. 여기까지 쓰는 거 굉장히 중요하고요. 또 하나 수학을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는 수학은 연필로 써야 합니다. 왜 연필로 써야 해요? 샤프는 안 돼요? 되지요. 샤프도 가능합니다. 연필로 쓰라는 건 지워지는 걸로 쓰라는 거예요. 또 하나 샤프 같은 경우에는 초등학교 고학년 되기 전에는 손에 힘이 없어요. 그래서 샤프심이 똑똑똑 부러질 때도 많고 글씨를 예쁘게 쓰는데 굉장히 어려워요. 선생님도 글씨를 쓰는 게 가장 가장 콤플렉스거든요. 글씨를 예쁘게 쓸 수 있도록 어렸을 때부터 연필로 꼭꼭 눌러가면서 쓰는 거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다른 추천으로 오겠습니다. 여기까지 수학을 읽어주는 쌤, 수익쌤이었습니다. 안녕.